존경하는 강임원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김한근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사랑하는 강릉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릉 내곡 출신 신재걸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강릉의 소중한 전통 문화유산인 한송사지 석조 보살좌상의 강릉 제자리 찾기 운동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국보 제124호인 강릉 한송사지 석조 보살좌상은 원래 강릉시 남한진동 한송사 절터에 있던 보살상으로서 1912년 일본에 의해 반출되어 도쿄 국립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다가 1965년 조인된 한일협정에 따라 1966년 5월 한국으로 되돌아왔습니다. 현재는 강원도 춘천시 국립춘천박물관 2층 강원의 중세실에 전시되어 있는데, 모든 문화재는 제자리에 있을 때 그 빛이 난다는 본지 풍광과 모든 물건을 제자리로 돌아간다는 환지 본처의 정신에 입각하여 한송사지 석불좌상을 본래의 자리인 강릉으로 모셔오고자 하는 것은 강릉의 후손으로서 지극히 당연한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최근 원주시와 원주시민이 10여 년간의 끈질긴 노력 끝에 2019년 문화재심의위원회 결정으로 원주 법천사지 지광국사 현묘탑이 2021년 원주 부론면 법천사 터에 돌아오게 된 것은 우리 강릉에 시사하는 바가 참으로 크다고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강릉시민 여러분, 한송사지 석조보살좌상이 본래 위치했던 한송사의 한송정은 신라 화랑의 순례지이자 국내 최고의 차문화 유적지로서 남할 여초 시기에 영동의 중심지인 명주로서 제일강산의 역사적 가치를 잘 보여주는 자랑스러운 강릉의 대표적인 문화유산인입니다. 또한 한송사지 석조보살좌상은 강릉 신복사지 석조보살좌상과 평창 월정사 석조보살좌상과의 함께 고려초 10세기 대표적 작품의 하나로서 양식적으로는 석굴암 감실의 보살상과 같은 통일신라 조각의 전통을 충실히 따른 정교한 작품입니다.
특히 이 보살상은 다리를 편안히 놓은 서상의 자세로 앉아 있는데 오른쪽 다리를 안으로 하고 왼쪽 다리를 밖에 두는 좌서상을 취하고 있어 우서상을 취하고 있는 현재 강릉시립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같은 이름의 한송사지 석조보살좌상과는 반대되는 자세입니다. 그러하기에 한송사지 석조보살좌상이 강릉에 돌아오면 100여 년간에 헤어져 있던 법화경에 나오는 지혜의 상징인 문수보살과 자비를 실천한 보현보살이 함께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한송사지 석조보살좌상은 한국 석불상의 재료가 거의 화강암인데 비하여 흰 대리석으로 만들어져 있어 조각 수법과 아울러 재료에서 오는 질감이 좀 더 우아하고 온화한 기품을 느끼게 해줍니다. 조각 수법 또한 원숙하고 정교하게 한층 더 세련된 솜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중하고 역사적 가치가 더 높은 우리 강릉의 전통문화유산을 제자리로 돌려놓아야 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한송사지 석조보살좌상 강릉 제자리 찾기 범시민운동을 제안합니다. 첫째, 우선적으로 강릉시의회 차원에서 한송사지 석조보살좌상 귀환 건의안을 채택할 것을 제안합니다. 둘째, 강릉문화원 중심으로 시민단체를 총망라하는 한송사지 석조보살좌상 환수 추진위원회를 네, 감사합니다.
신재걸 의원님 발언 시간 더 필요하십니까? 네, 5분 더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추진위원회 구성을 부탁드리며, 셋째, 한송사지 석조보살좌상 제자리 찾기를 위한 강릉시민의 뜻을 한데 모으기 위하여 10만 강릉시민 서명운동을 벌여나갈 것을 제안합니다. 그리하여 한송사지 석조보살좌상 환수를 통하여 전통과 역사를 사랑하는 문화도시 강릉의 대표 문화 콘텐츠로 발전시켜 나갑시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